대한민국의 평범한 남자들은 마음에 드는 여자를 꼬실 때 무조건 잘해줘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 왜 그래? 한마디로 얘기를 하자면 어, 인터넷에 선동당해서 그래. 이런 커뮤니티 같은 거 많이 하잖아. 돌아다니면 사람들이 뻘글을 싸질러 놓는단 말이야. 그치? 뭐 예를 들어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것들이 어? 선잭 후사하면 안 되는 이유라든지, 뭐 여자는 나를 사랑해주는 남자랑 연애하는 게 정말 행복한 거다 라든지 뭐 그런 거. 근데 생각을 해봐. 누가 그런 글을 썼을 것 같은지 말이야. 정답은 간단하지 않냐? 뭔가 좀 부족하고 결핍함을 가진 애들이 써놓는 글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진짜 예쁜 애들, 좀 높은 가치의 여자들은 진짜 뭐 피부과 다니고 자기 개발하고 자기가 원하는 남자만 골라가면서 만나기 때문에 굳이 뭐 인터넷까지 들어가서 뭐 이러쿵 저러쿵 할 필요도 시간도 없는 거야. 예쁜 애들은 남자를 되게 쉽게 만나겠지. 뭐 어떻게 만나? 간단해. 뭐 가서 말을 걸겠어? 아니야. 되게 존예들은 그냥 주변 서성거리면 다 꼬셔진다고 해. 눈빛 몇 번 보내고 뭐 좀 이렇게 머리 몇 번 쓸어 넘기고, 그럼 남자들이 와서 말 걸고 번호 주고 뭐 이렇게 합석하거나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늘 말하잖아. 여자는 내가 꼬시는 게 아니라 날 꼬시고 싶게 만드는 거라고. 그럼 선잭 후사를 하면 안 된다고 글을 쓴 애들은 왜 쓴 거야? 뭘 왜 그래? 어? 경험이 있어서 그런 거지. 그러니까 예쁘고 지능 높고 성격도 좋은 여자들, 그러니까 자기 객관화가 잘 된 여자라면 뭐 선제 후사를 하던 뭐 선사 후사, 후잭을 하던 뭐 이 남자가 나한테 어느 정도 빠졌는지 다 알아. 그러니까 남자들의 이런 가벼운 말장난 따위에 안 속는다는 거야. 그럼 상처받을 일 자체가 없었을 거고 인터넷에 막 열폭할 일도 없는 거야. 뭔 말인지 알아? 남자를 보는 눈이 있으니까 이 남자는 자기를 만나기 위해 노력을 할지 아닐지 애초에 그냥 판단이 선단 말이야. 애매한 느낌이면 애초에 시작도 안 할 거고 딱 자르는 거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여자던 남자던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부족함이 없잖아? 그럼 그냥 내가 좋아하는 사람 만나는 거야. 그게 제일 행복한 거고. 굳이 마음에도 없는데 나한테 잘해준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뭐 어떤 남자를 만난다? 그건 그냥 애초에 어불성설이야. 과거를 의심해볼 필요성이 있어. 그럼 이제 이쯤에서 이런 얘기가 꼭 나오지. 결국 또 이제 외모가 답이다. 어떤 여자가 있어. 능력이고 직업이고 뭐 필요 없고 그 여자는 무조건 외모만 본대. 되게 그게 확고해. 그럼 당연히 그런 여자를 만나기가 쉽지가 않겠지. 걔를 꼭 만나야겠으면 가서 이제 성형을 하면 돼. 근데 형이 말하잖아. 세상에 여자는 많다니까. 걔가 뭐라고 너가 어? 성형까지 하면서 만나려고 그래. 너무 안타깝다고 그런 게.
여자는 자신의 가치보다 높은 남자를 만나기 훨씬 수월하잖아. 특히 어리면 더 그렇다고. 어린 것 자체가 가치니까. 그러다 보니까 자기 객관화가 덜 되는 경우가 많아. 남자들이 막 어르고 달래주고 어떻게든 한번 해보려고 온갖 보니까 그게 진짜 자기의 가치라고 큰 오해를 해버리는 거야. 그러면서 어린애들이 남자를 다 안다는 듯이 뭐 이런 식으로 막 떠들어대. 어, 남자는 다 똑같다고. 정신 나간 거지. 어? 그런 여자도 뭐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곁에 두고 뭐 뒤지게 갈굼 당하면서 정신 차리면 다행인데, 그렇지 못한 여자들은 나이까지 들고 나잖아? 진짜 노답이기 때문에 남자는 그런 여자를 별로 책임지고 싶어 하지 않아. 적당히 즐기다가 도망가고 싶지. 그렇잖아. 그럼 당연히 되도 않는 핑계로 그 여자를 만나는 남자들은 잠수를 타거나 이별을 하는 거야. 그리고서 꼭 여자들이 하는 말이 뭐야? 슈퍼카 타는 남자를 만났다. 의사, 변호사, 전문직을 내가 쫙 만나봤는데 어쩌고 저쩌고 뭐 S급 연예인을 만나봤다. 이런 소리 막 자주 한다고. 그래서 내가 근데 왜 헤어졌냐 물어보잖아? 대답을 못해. 욕하기가 바쁘지. 딱 이제 어떤 각인지가 나오지. 그러니까 때가 되면 나를 사랑해주는 남자 만나는 게 행복한 거다라고 주변 노처녀 언니들, 수많은 남자들을 만났지만 결실을 못 맺은 소위 시장에서 <laughs> 도태된 여자들이 글을 쓰면서 너희들을 교육을 해주는 거야. 뭐 그런 거 있잖아. 막 어? 의사랑만 연애해본 삼십 년 산 언니가 주는 꿀팁이다. 뭐 이러면서 뭐 첫 번째, 그 남자 만날 때 직장에 전화를 해봐라. 어? 두 번째, 집이 있다면 등기부 등본을 떼봐라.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세 번째, 사업자 등록증 뭐 이렇게 인터넷 치면 다 나온다. 검색을 해봐라. 그러니까 이게 마치 나는 뭐 경험이 많고 너보다 우위에 있는 언니니까 막 너네 가르쳐 준다는 듯이 막 자랑인 것 마냥 떠든다는 거야. 그게 지금 뭘 인증하고 있는 건지, 그냥 어? 생각이 없는 건지 솔직히 알면 그렇게 못한다고. 뭐 너한테 기념일마다 백은 사주는지, 데이트하면서 얼마나 돈을 쓰는지, 아낌없이 쓰는지 뭐 이런 거. 그러니까 그런 얘기하면 그냥 믿고 걸으면 되는데 순수한 어린 친구들이 뭘 알겠어. 그래서 이제 그런 언니들한테 물들면 답도 없는 여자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어린 여자들도 정신 차려야 되는 게 절대 속으면 안 된다라는 거야. 막말로 너가 어린 나이에 나보다 시집을 잘 가는 게 어? 솔직히 좀 꼴보기 싫을 거잖아. 일로 와봐. 원래 사람은 나보다 가치가 있는 사람을 끌어내리고 싶어 한다고. 어?
너 막 위해주는 척하면서 말하는 조언이 결코 맞는 말이 아님을 이제 인지를 좀 해줘야 돼. 근데 여기서 진짜 제일 중요한 거, 진짜 내가 제일 답답한 거는 남자들이야. 그런 애들이 쓴 글들, 뭐 하는 말이나 들으면서 아씨 나는 그러지 말아야지, 나는 명품백을 사줄 수 있는 남자가 돼야지, 이 하고 있는 거지. 너희들이 그런 여자들의 심리를 파악하고 앉아 있으니까 될 것도 안 되는 거야. 어? <laughs> 너무 흥분해서 얘기가 좀 샌 것 같은데 일단 돌아와서 봐. 제대로 된 여자, 일반적인 생각을 가진 여자들은 의외로 처음부터 마냥 잘해주는 남자 되게 싫어해. 왜? 뻔하잖아. 어? 재미가 없잖아. 내가 맨날 말하지. 이 남녀관계는 루즈하면 안 된다고. 특히 초반엔 더더욱. 사실 첫 만남에 거의 모든 게 결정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야. 그러니까 초반부터 잘 보이려고 하면 할수록 너는 그 여자한테 친절하기만 하겠지? 여자가 특별함을 느낄래야 느낄 수가 없겠지? 내 말이 맞아 틀려. 그럼 이쯤에서 이제 이런 얘기나 하겠지. 뭐 그것도 이제 잘생겨서 되는 거다. 어? 못생기면 안 된다. 우리 댓글러들 총출동한다고. 그러니까 못생겼으면 무조건 잘해줘야 된다. 아니지. 못생기면 더욱더 재미라도 있고, 어? 좀 매력이라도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을 할 거 없어. 말 그대로 그냥 여자를 대할 때 같이 놀아. 즐겨. 그 얘기 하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인간관계가 선만 넘지 않으면 되는 거지. 뭘 그렇게 어렵게 생각을 해. 그러니까 여자를 처음 만나면 상대가 기분 나쁘지 않을 만한 그 선에서 같이 그냥 재밌게 논다는 생각을 가지고 행동을 해봐. 처음부터 과도한 친절, 매너는 여자를 그냥 불편하게 할 뿐이야. 그럼 이제 여자들이 이제 너네한테 그런다고. 남자로 느껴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으신 분인데 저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사귈 때 신중한 편이라서 한 달은 만나봐야 돼요. 이런 말도 안 되는 희대의 개소리를 듣게 되는 거야. 알겠어? 그것도 그나마 너가 좀 이렇게 엄청 능력이 좋다거나 어? 직업이 좋다거나 하는 다른 가치 어필이 돼야 어장관리라도 당하는 거야. 이도저도 안 되면 그냥 바로 칼 차단 박히는 거야. 나는 진짜 대한민국 남자들의 현실이 너무 불쌍하고 안타까워. 소개팅 나가면 나가는 족족 까이면서 나랑 안 맞는 거다. 어? 더 좋은 인연이 나타나겠지와 같은 생각이나 하고 앉았고, 그녀의 노예가 돼서 데리러 가고 데려다 주는 게 의무가 되어버린 연애. 당연히 힘들지. 너의 모든 시간과 노력을 갖다 바치는데 그 연애가 즐겁겠냐? 모태솔로들은 뭐 옷 잘 입고 운동하면 다 해결되는 줄 알아. 그러니까 남녀관계가 너 생각처럼 절대 그렇지가 않아. 그러니까 이 배워야 할 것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야. 늦으면 늦을수록 너만 손해야. 그러니까 이 시간은 너희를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거 꼭 인지하길 바라면서.